Give and take와 같은 느낌의 것들에 관하여. 언제부터인가 우리의 삶이 외국어에 익숙해져 버렸다. 특히 영어가 우리 삶 주변에서 일상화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외국어로 된 몇몇 숙어들은 생활화가 되어버렸다. 그 영어 숙어 중에 하나가 give and take, 즉 주고받다란 뜻의 숙어이다. 내가 처음 이 숙어를 대했을 때 느낌은 야박하다란 인상을 받았다. 어쩌면 야박하다란 느낌보다는 너무 계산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었다. 이 숙어의 출처는 다름 아닌 학교 다닐 때였다. 대학 2학년 때 우연히 국문과 교수님의 입을 통해서였다. 그 당시 우연찮게 과 친구들하고 하게 된 그룹 스터디가 있었는데 한자를 공부하는 목적에서 모임이었다. 오전 10시부터 9시까지 매일 1시간씩을 교수님 방에서 했다. 무보수로 하는 공부라 늘 교수님한테 고맙다는 생각을 하면서 했다. 그러다 보니 명절 때가 되면 친구들끼리 돈을 모아 사과 한 상자라도 드려줘야 마음이 편했다. 그런데 어떤 땐 정 교수님은 우리들을 불러 심부름을 시킬 때가 종종 있었다. 그 심부름이란 간단한 일들에 속한 것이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한창 젊은 때라 마땅히 할 일이 없어도 바빴기에 짜증이 날 때도 있었다. 그때 우리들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이 문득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꼭 알아야 할 말이 give and take다 라고 하시는 것이었다. 다른 친구들보다 나는 더 이 숙어가 야박하다고 느꼈다. 하지만 그 후로 이 숙어가 내 삶에서 그대로 적용되어 버리는 것을 깨달았다. 살면서 어떤 조그마한 일이라도 다른 사람들한테서 도움을 받게 되거나 먹을 것이라도 받을라 치면 꼭 갚아야 한다는 생각이 고정관념처럼 되어버린 것을 알았다. 물론 무조건으로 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사람은 그다지 부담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으나 나에게는 늘 받는 만큼 주는 것이 내 마음까지 산뜻해짐을 느꼈다.
물론 한자에서도 은혜라는 말이 있다. 베풀어 주신 신세란 뜻인데 이에 대응하는 말이 보은이다. 이 뜻은 은혜를 갚는다는 뜻이 된다. 이런 예로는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일어나는 예도 있지만 사람과 동물 사이에도 적용되는 경우가 있어 옛날 얘기에도 종종 등장한다. 전래동화 중 나무꾼과 선녀에서처럼 사슴이 나무꾼에게 자기 생명을 건져준 것에 대한 답례로 선녀를 만나게 한 이야기도 있다. 그런데 내가 자라오면서 느낀 이런 류의 것들이 있다면 바로 인정이 아닐까 한다. 어렸을 때 살던 집 중에서 전주천을 사이에 두고 살던 집이 있었다. 그 집은 옛날식 양옥이었는데 지붕은 기와 지붕이었다. 집 구조가 길게 늘어뜨려진 직사각형 모양의 형상이어서 마당도 거의 없는 삭막한 집이었다. 내가 초등학교 때 다닐 때였으니 지금으로부터 30년도 훨씬 더 넘었다고 할 수 있겠다. 우리 앞집은 시멘트 벽을 사이에 두고 인접해 있었다. 우리 집 옥상 겸 장독대가 있는 곳을 가려면 앞집과 인접해 있는 가파른 계단을 지나야 했다. 그 당시 그 집은 슬라브 지붕이 아니고 기와 지붕이었는데 지붕 높이보다 약간 낮게 오른쪽 귀퉁이에 장독 등을 두는 조그만 정사각형 공간이 하나 있었다. 그 계단 중간쯤에 앞집 부엌 쪽으로 난 창문이 하나 있었는데 그 창문으로 앞집 아줌마는 떡이며 특별한 음식 등을 보내왔다. 막 쪄낸 떡이 김이 모락모락한 채로 넘겨올 때면 그렇게 마실 수가 없었다. 물론 우리 집에서도 빈 접시는 그냥 주는 법이 없었다. 지금 생각하면 그건 바로 주고받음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것이 곧 인정이고 정이었던 것이다. 물론 시대도 변했고 세대도 바뀐 세상이었지만 요즘에는 삭막하기 그지없다. 집도 주택이 아니라 아파트가 대부분을 차지하기에 무엇을 갖다 주기도 옛날처럼 쉽지만은 않지만 옛날 같은 주고받은 인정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 유독 내가 사는 아파트 통로만 그러한지 모르지만 요즘 김장철이라 멀리 전주에서 보내온 정성어린 친정어머니 김치를 이웃집 대여섯 집에 나눠줬는데 한쪽도 받기가 힘들다. 그냥 나눠 먹으려는 의도여서 아예 일회용 비닐에 담아서 주었기 망정이지 받을 생각으로 주었다가는 서운하기 십상이다. 이런 세대를 우리 자녀들이 본받지 않는다고 누가 단언할 수 있겠는가. 요즘 우리 아이들이 너무 개인적이고 자기중심적이라고 탓하기 전에 우리 어른들 세대부터 달라져야만 할 것이다. 그래야만 아이들이 부모가 자기네들끼리 하는 것을 당연하게만 느끼지 않고 고마움을 느낄 수 있을 것이리라. 물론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모든 행위도 사랑의 마음에서 온 것이라고 느낄 수 있도록 말이다. 그래서 이제는 너무 계산적인 주고받기가 아닌 인정상의 주고받기가 필요한 때인 것 같다.